578. 여기 사각형이 마른 모래, 마른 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다. 그지? 평행사변형이면서, 그죠? 그러면 문제에서 D, F, C, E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세요. 그러면 한 변의 길이 X로 잡읍시다. 그지? 그러면 여기는 10-x가 될 거야. 그지? 그러면 우리가 평행하기 때문에 닮은 비를 쓸 수 있죠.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. 왜냐하면 길이가 있는 10이랑 8이랑 써야 되니까. 자, 그러면 5 대 4는 5 대 4. 맞지? 그지? 5 대 4는 5 대 4. 그래서 10x, 10-x 대 x는 5 대 4. 이렇게 하면 되겠지.
네.
그지? 그러면 5x는 40 마이너스 4x고 4x가 마이너스 4x 이항해서 오면 9x. 그러면 40이 되겠죠. 그럼 x는 얼마다? X는 9분의 40. 한 변의 길이가 9분의 40이에요. 오케이? 한 변의 길이가 9분의 40이니까 우리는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9분의 40이 답이 아니라 여기다가 얼마를 곱한다?
4,
4를 곱하면 되겠지. 그럼 9분의 얼마?
160.
160.